펜션 왔어요?
내 펜션.
응, 진짜 멋지다. <laughs> 너무 좋아요. <laughs> 너무 신났어요, 서준이? <laughs> 이렇게 신났어요? <laughs> 아이고, 신났어요? 응. 서준이 예뻐요? 응? 서준아, 바다.
엄마가 예뻐요.
<laughs> 바다 너무 예쁘지?
예뻐서 좋아. 엄마 예뻐서 더 좋아.
응? 바다 진짜 예쁘다.
To you.
<laughs> Happy birthday 노래 불렀어요, 서준이가? 응? 이렇게 happy birthday 노래 불렀어요?
조심해주세요. 죄송해요.
응?
죄송, 죄송해요.
죄송해요? 뭐가 죄송해요?
아빠.
아빠가? <laughs> 고기 뜨거우니까 후후 불어서 먹어요. 아,
아니요.
와, 여기는 잠자는데요?
네.
서준이 코 잠자는데요?
네.
<laughs> 너무 예쁘다. 응. <laughs> 서준이 기분 좋아요? 기분 좋아요?
엄마, 이게 무서워요. 내려가요.
왜 무서워요? 응.
뭐가?
엄마가 더 신났어요.
나도 더 신났어.
응. 응.
이게 만져볼까요?
만져보세요. 여기 봐봐. 멋지다. 서준이 어디 가요? <laughs> 갈매기 잡으러 가요? <laughs> 응? 갈매기 잡으러 가자. 뛰어가자. 뛰어가자. <laughs> 응? 응? <laughs> 뭐해요, 서준이?